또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또 수세에 몰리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 러시아가 핵무기 사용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특히 미국과 나토를 중심으로 높아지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요. 현재 상황이 그때보다 더 러시아로 하여금 핵 모험주의로 이렇게 몰아가는 상황인 것은 분명하다라는 상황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. 다만 이제 러시아는 개전과 동시에 삼, 사일 만에 핵무기를 쓸 수 있다라고 이제 세계를 상대로 또 미국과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이제 경고를 하고 겁박을 하고 있는 그 입장은 변함은 없는 것 같습니다.
그건 뭐 딱 꼬집어서 얘기하기가 쉽진 않네요. 예, 왜냐하면은 어디에 쓸 줄도 뭐 모르고 러시아가 어느 정도 위력을 갖고 있을 것인지도 모르고 사용할 수 있는 무기 체계로 지상군이 갖고 있는 이스칸데르 미사일이죠. 단거리 미사일인데 사정거리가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 날아가는 거죠. 거기에는 오십 킬로톤 정도 위력의 핵탄두가 장착된다고 알려지고 있는데, 만약에 이제 조절해서 사용한다면은 어, 어떤 무기 체계가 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상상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뭐 그렇게 큰 위력을 사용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
러시아는 많은 핵 투발 수단이 있고 또 핵탄두도 많이 보유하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아마 전술핵 사용 가능성이 매우 높고 미국과 나토도 러시아의 전술핵 사용 가능성에 대해서 크게 이제 우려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마도 러시아는 다양한 투발 수단 또 다양한 공격 지점에 대해서 아마 적지 않은 시간 동안에 시뮬레이션을 했을 거라고 이렇게 좀 예상을 해봅니다.
대략 한 뭐 이천여 기 가까이 어, 러시아가 전술 핵무기를 갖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고, 위력 같은 거는 러시아가 정확히 그 내역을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어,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은 추정컨대 적게는 한 일 킬로톤, 많게는 한 뭐 백 킬로톤까지도 가능하지 않겠느냐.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폭탄이 대략 한 십오 킬로톤 위력을 발휘했죠. 그 영향으로 한 십오에서 한 십육만 명 정도가 민간인이 어, 죽었고요. 나가사키에 떨어진 원자폭탄이 한 이십일 킬로톤 정도 되죠. 그 영향으로 한 팔만에서 한 구만 정도의 민간인이 어, 죽었고요. 물론 그 중에 한 절반 정도는 폭발 당일 어, 거의 바로 죽은 걸로 알려지고 있고, 나머지 한 절반 정도는 한 이 개월에서 사 개월에 걸쳐 가지고 조금 이렇게 시간을 두고 이제 후유증으로 어, 죽었다고 볼 수 있죠.
만약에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러시아가 핵무기를 사용한다고 한다면 아마도 우크라이나 수도죠. 그 키이우와 그리고 폴란드와 인접한 르비우라고 하는 요 중간 정도의, 즉 우크라이나 영토 서부 지역에 공격을 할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 이유는 수도 키이우에 대한 이런 군사적 공격 효과를 극대화시킬 필요성, 그리고 그 공격으로 인해서 또 유럽을 비롯한 나토에 대한 이러한 정치 군사적 효과를 극대화한다는 측면에서 바로 키이우와 르비우 이 중간 정도 우크라이나 서부에 공격할 가능성이 좀 더 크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합니다. 현재 러시아가 지난 구월 말에 이미 주민투표를 통해서 이 네 개 주를 자국의 영토로 편입을 시켰기 때문에 그런 핵 공격으로 인해서 방사능 낙진이라든지 이런 부수적인 효과가 동쪽으로도 가면 안 되기 때문에.
핵무기가 폭발하게 되면은 굉장히 그 다양한 방사성 물질을 생성하게 되는데요. 대략 예측 한 백여 가지 이상의 방사성 물질을 어, 발생하게 됩니다. 만약 핵무기가 이제 지면 폭발하게 되면은 큰 화구가 형성되게 되는데, 그 화구가 형성되면서 주변에 있는 흙먼지라든가 다른 기타 물질들을 같이 이제 공중으로 이제 올리죠. 공중으로 올라간 그 방사성 물질과 흙먼지들이 이제 같이 결합해서 이제 어, 떠다니다가 바람을 타고 어, 쭉 이동하다가 일정 시점이 되면 이제 지상에 떨어지죠. 이제 그걸 우리가 보통 낙진이라고 그러죠. 일단 뭐 위력이 굉장히 어, 영향을 차지하고요. 폭발 위치, 지면 폭발 상황이냐, 뭐 공중 폭발 상황이냐, 폭발 형태, 어, 어떤 방식으로 사용했는지, 되었느냐, 그거죠. 그러니까. 그 다음에 이제 그 폭발했을 그 시점을 대기 어, 흐름이 어, 어떻게 되는지, 속도는 또 얼마나 되는지 이런 부분들. 그 다음 또 이제 지형도 영향을 미치죠. 어, 뭐 산악 지형인가, 평지 지형인가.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평원이죠. 어, 그런 차원에서 굉장히 이제 어, 확산되기가 좋은 그런 어, 구조고요. 그 다음에 강수가 있느냐 없느냐, 아, 비가 올 것이냐 말 것이냐. 사실 어, 비가 한번 와주면은 이 낙진이 금방 지면에 다 떨어지죠. 어, 마, 많이 확산되지 않고 지면에 많이 금방 떨어지죠. 이제 그런 조건들, 이런 제반 조건들을 다 감안해야 될 겁니다. 충분히 이제 그런 우려를 할 수 있는데요. 아시다시피 그 우크라이나하고 우리나라는 너무 멀리 떨어져 있죠. 대기 흐름 같은 것도 조금 이제 그쪽 대기 흐름하고 이제 우리나라가 위치한 이쪽 대기 흐름하고 조금 이렇게 영향이 많지는 않죠. 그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우크라이나에서 폭발한 그 핵무기 그 영향, 뭐 낙진 영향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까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상당히 낮지 않느냐. 약간 뭐 영향을 미친다 치더라도 뭐 유의미한 영향은 거의 없지 않겠느냐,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.